네이버 블로그에서 체류시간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체류시간이란 방문자가 내 블로그에 머문 시간을 의미합니다. 방문자가 글을 클릭한 뒤 얼마만큼의 시간을 머무는지 네이버는 이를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이 체류시간은 네이버 검색 알고리즘에서 매우 중요한 평가 요소 중 하나입니다. 체류시간이 긴 블로그는 이렇게 해석됩니다. 방문자가 글을 끝까지 읽을 만큼 유익하다. 콘텐츠의 품질이 높아 사용자 만족도가 크다. 결과적으로 체류시간이 긴 글은 상위 노출에 유리해집니다. 네이버는 검색 이용자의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평가합니다. 검색 사용자가 만족하는 글을 상단에 노출시키는 것이 네이버 알고리즘의 목적입니다. 따라서 체류시간이 긴 블로그는 검색 결과의 상단에 노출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한 체류시간은 블로그 품질지수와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품질지수가 높아지면 블로그 전체의 노출 빈도가 상승합니다. 즉, 단순히 한 글의 성적이 아닌 블로그 전체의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광고 수익 측면에서도 체류시간은 중요합니다. 글에 오래 머무를수록 광고 노출 기회가 많아지고 클릭률도 올라갑니다. 애드포스트나 외부 광고 연동 시에도 체류시간이 높은 블로그는 더 높은 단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체류시간이 길수록 이탈률이 낮아집니다. 이탈률이 낮다는 건 블로그에 만족하고 다른 글도 보려는 의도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page view 증가, 재방문율 증가, 구독자 확보 등 모든 지표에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체류 시간을 높이기 위한 전략도 중요합니다. 첫째, 글의 길이를 인위적으로 늘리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깊이 있게 다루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목차를 활용하고 중간중간 시각 자료나 인포그래픽을 삽입하면 머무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셋째, 영상, 이미지, 표 등을 활용하면 가독성과 체류 시간이 동시에 상승합니다. 결론적으로 체류 시간은 단순한 머무른 시간이 아니라 네이버가 내 블로그를 평가하는 핵심 지표이며 블로그 노출, 신뢰도, 수익, 성장 모든 것에 영향을 주는 본질적인 지표입니다. 블로거 여러분, 체류 시간을 늘리는 것은 콘텐츠의 질을 높이고 사용자의 만족을 유도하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결국 그것이 블로그의 경쟁력이자 상위 노출의 지름길입니다. 감사합니다.